1940년 1월이 되자 독일군은 폴란드전에서 발생한 손실을 어느 정도 회복했으며 주력 부대의 서부전선 이동 배치 역시 대부분 완료합니다. 연합군 사령부는 과연 독일군이 정말로 서부전선 침공을 강행할 것인지, 만약 공세가 시작된다면 어느 시점에 어디를 공격할 것인지에 대해서 촉각을 기울이고 있었죠. 영불연합군의 실질적인 주력이며 조국 방위에 막중한 책임을 짊어진 프랑스군의 기본 전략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였습니다. 프랑스와 독일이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남부 지역에는 지난 7년간 천문학적 비용을 투입해서 건설한 강력한 방어 거점 마지노선이 있으므로 독일군이 강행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보였죠. 따라서 가믈랭 장군은 만약 독일군이 공세를 펼친다면 1차 대전 당시와 마찬가지로 벨기에를 경유하는 루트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하고 대부분의 주력 부대를 벨기에 국경을 따라 배치한 상태였습니다. 물론 영국 파견부대 역시 벨기에 북부 국경을 따라 병력을 전개하며 프랑스군과 보조를 맞추고 있었죠. 이 무렵 저지대 국가였던 벨기에와 네덜란드는 중립을 선언한 상태였는데 독일군의 침공 위협에 따라 연합군에게 보다 우호적이기는 했지만 엄연히 주권 국가였으므로 영불연합군은 저지대 국가로 진주하지 않고 국경 밖에서 주둔하기로 합니다. 만약 독일군의 침공이 현실화되었을 때 벨기에나 네덜란드 정부가 지원을 요청한다면 즉시 국경을 넘어 진군할 예정이었죠. 하지만 영불연합군은 기본적으로 더 이상의 확전을 원치 않았으며 이대로 버티면서 방어 태세를 강화한다면 폴란드를 전리품으로 챙긴 히틀러가 침공을 포기할 것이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별다른 인명손실 없이 이 정도 선에서 전쟁이 마무리된다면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는 셈이었죠.
한편 서부전선에 전개한 독일군 역시 답답한 상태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폴란드전의 대승으로 대범해진 히틀러는 하루빨리 프랑스를 점령할 계획을 내놓으라며 독일군 수뇌부를 다그치고 있었죠. 하지만 막강 화력으로 무장한 최강의 방어요새 마지노선을 정면 공격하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을 것이며 벨기에 방면의 공격 루트 역시 연합군이 만반의 방어태세를 갖춘 상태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1차 대전 당시처럼 막대한 희생만 치르는 교착 상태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히틀러의 집요한 독촉에 직면한 독일군 수뇌부는 마지못해 서부전선 침공계획 황색작전을 입안하게 되는데 이 작전은 너무나 뻔한 내용을 담고 있었죠. 그런데 1940년 1월 10일 한 대의 독일 연락기가 악천후를 만나 벨기에 국경 안쪽의 메헬렌 지역으로 추락합니다. 이 항공기에는 독일 공군 작전회의에 참가할 예정이던 두 명의 장교가 탑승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소지한 가방에는 황색 작전의 세부 사항이 담겨진 서류가 들어있었으며 이 서류는 그들을 체포한 벨기에군에게 넘어갑니다. 여기에는 독일군이 1940년 1월 17일 서부전선에 대한 전면적 공세를 시작한다는 내용을 비롯해서 황색 작전의 세부 사항이 모조리 담겨 있었죠. 그 내용은 너무나 자세한 것으로 이 서류를 분석했던 영불연합군조차 독일군이 기만을 목적으로 일부러 노출한 것은 아닌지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히틀러는 크게 분노하며 독일군 수뇌부를 질책했지만 이렇게 된 이상 서부전선에 대한 공세를 무기한 연기하고 다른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공격 예정 일자로 표기된 1월 17일이 되자 벨기에군과 영불연합군은 긴장 속에 만반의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독일군의 움직임은 전혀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별다른 공격 징후는 없었는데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긴장이 풀려버린 연합군 사령부는 독일군이 서부전선 침공을 포기하고 이대로 전쟁을 끝내려 할지도 모른다는 낙관론에 빠져들게 됩니다. 과연 히틀러는 폴란드 점령에 만족하고 더 이상의 야욕을 접은 것일까요? 한편 별다른 교전 없이 이상한 교착 상태가 4개월 이상 지속되고 있었던 지상과는 달리 하늘에서는 양측의 기싸움이 또다시 가열됩니다. 1940년 2월부터 기상이 안정되자 양측 항공기들이 쉴 새 없이 날아올랐으며 이들이 마주칠 때마다 치열한 공중전도 자주 발생했죠. 양측 정찰기들과 호위 전투기들이 활발하게 출격하고 있었는데 독일 정찰기들은 연합군 진영을 깊숙하게 침투해서 주요 비행장들과 지상부대의 전개 상황을 염탐하고 있었습니다. 연합군 선전방송은 독일 정찰기 요격에 성공한 전투기 조종사들의 무용담을 취재하며 독일 공군은 별것 아니라는 논조로 방송하고 있었지만 독일 정찰기들이 침투할 때마다 요격에 나서고 있었던 연합군 전투기 조종사들은 지상의 평화로운 분위기와는 달리 전운이 점차 고조되고 있다는 점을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독일 정찰기들의 출현 빈도와 횟수가 점차 늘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호위 전투기 Bf109 역시 활발하게 활동했으므로 연합군기들과의 교전 횟수가 점차 증가하고 있었죠. 물론 지난 기간처럼 소규모 편대 단위의 전투가 주를 이루었지만 1940년 4월이 되자 서부전선의 제공권을 놓고 치열한 대결을 펼쳤던 양측 전투기들의 성능 차이도 명확해집니다.
MS-406과 호크 75, 영국 공군의 호커 허리케인 전투기는 독일 공군의 BF-109D와 비교하면 대등한 전투가 가능했지만 보다 강력한 BF-109E가 본격적으로 출현하면서 모든 면에서 열세라는 점을 인정해야 했었죠. 이 무렵까지 본격적인 전투력을 숨기고 있었던 독일 공군이 BF-109E의 대규모 출격을 제한하고 소규모 편대로 대응하면서 연합군 전투기 부대의 전술과 실력을 테스트하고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프랑스 공군 전투기 부대의 불안 요인은 심각해 보였습니다. 이 무렵 독일 공군 최고의 에이스로 명성을 떨치며 소령으로 진급한 53 전투비행단의 베르너 멜더즈는 프랑스 공군 전투기 부대의 공중전 전술이 구식이라는 점에 주목합니다. 멜더즈는 빅대형으로 뭉쳐다니는 프랑스 전투기들은 먼 거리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으며 높은 고도에서 급강하 공격하는 일격이탈 전술을 사용한다면 손쉬운 사냥감이 된다는 기록을 남기기도 했었죠. 연합군 전투기들 중에서도 모랑솔리의 MS-406의 성능이 가장 뒤처지는 것으로 드러나자 프랑스 공군은 차기 전투기들의 신속한 배치를 원하고 있었는데 가장 큰 기대를 받았던 것은 드와틴 D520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전투기는 스펙상으로 볼 때 BF-109E에 필적하는 성능을 자랑하고 있었죠. 하지만 개발 과정에서의 난관으로 실전 배치는 예정보다 몇 개월이나 지연되고 있었으며 이상한 전쟁이 막바지로 향하던 1940년 4월이 돼서야 34대의 D520이 프랑스 공군에게 넘겨집니다. 1940년 4월까지 프랑스 공군은 900대 정도의 항공기를 손실했는데 이 중에서 공중전에서 손실된 기체는 10% 정도에 불과했으며 90% 이상이 각종 사고로 인해 발생한 비전투 손실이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독일 공군이 서부전선에서 상실한 항공기는 200대 정도였으며 1939년 9월 폴란드 전선에서 전력을 집중 투입했던 독일 공군의 손실은 564대였죠. 독일 공군의 손실 통계와 비교해본다면 이상한 전쟁 기간 동안 프랑스 공군이 900대 이상의 항공기를 손실했다는 것은 프랑스 공군 항공기들이 대부분 심각하게 노후화된 상태였다는 점과 프랑스 공군의 항공기 운용 능력 자체에 심각한 문제점이 있다는 점을 반영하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본격적인 교전 없이 전쟁을 마무리하기 원했던 연합군의 바람과는 달리 1940년 4월 9일 독일군의 본격적인 군사 행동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시점과 장소가 연합군의 의표를 찌르고 있었는데 독일군이 선택한 첫 번째 전장은 북쪽의 덴마크와 노르웨이였습니다. 독일군의 갑작스런 군사 행동으로 서부전선의 이상한 전쟁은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지만 이 시점까지도 연합군 사령부는 상상을 초월하는 전쟁의 폭풍이 서부유럽 전역에 휘몰아칠 것이라는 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죠. 여기까지의 영상으로 불타는 하늘의 이상한 전쟁편은 종료됩니다. 다음 회부터는 숨 돌릴 틈 없이 전개되는 서부유럽 항공전의 본게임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클래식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